그래도 뭔가 문화적으로 history적으로 우리와 너무 다른 그런 유적지를 기본 바탕으로 하면서 그리고 노르웨이가 우리가 모르는 그 안에 세부적인 노르웨이 나라는 나라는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나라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안에 알짜배기가 좋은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학생들이 몰라요, 그거를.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도 모르죠, 한국 사람들도. 근데 그 부분을 세세하게 좀 세밀하게 제가 저 방문하고 설명도 해주고 같이 느껴보고 할 예정입니다.
당연하죠. 모르겠죠. 그러니까는 이 history, 그 단순한 culture class가 우리가 한국에서 배우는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그냥 책으로 익히는 것이 아니라 비주얼죠. 실제적으로 눈을 보고 아, 이러 이러 이래서 이렇구나 이렇게 역사적인 흐름을 실제적으로 익히게 되면서 아이들 자체도 역사를 이해한다는 게 boring, 지루하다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새롭게 각도를 사고 각도를 넓혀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겠네요.
아, 중요합니다. 그리고 역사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책 중에 총균쇠라는 책이 있어요. 왜 서양이 부국이 될 수밖에 없었는가? 근데 아시아가 사실 우리가 뒤늦게 발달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서양은 부국입니다. 부국은. 근데 그 이유를 부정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우리 역사와 다 관련돼 있습니다. 그게. 저는 학생들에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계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그러니까 motivation의 동기부여를 받고 예, 보다 더 발전된 스마트한 인재로 어떤 이 걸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네.
그래서 디지털 타코? 이게 뭘까? 디지털 타코가?
그, 이, 좀 노르웨이 사회가 지금 굉장히 저도 처음에 와서 당황했던데 학생이 그런 말 하더라고. 선생님 오늘 타코 먹는 날이에요. 막 그런 말 하더라고요. 그래, 아, 이게 뭐지? 그러니까 뭔가 규칙이 정해진 건지 금요일은 타코를 먹어 얘들이. 근데 타코란 이미지가 아, 일주일 동안 공부도 열심히 하고 왠지 내가 쉬는 날이다. 이게 우리 한국 학생들이 좀 이런 음식도 만들어보고 하면서 아, 나에게도 쉬는 날이 있구나.
음.
그때 타코 클래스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음. 아이들이 직접 이 타코를 만들고, 그러니까 아이들도 스스로 열심히 그렇게 공부하고 즐긴 만큼 쉬는 것도 배우는 하나의 계기가 되겠네요.
네. 그렇죠. 바로 그 포커스를 두고 있는 거죠. 아, 쉬는 날은 타코와 함께 영화. 예를 들어서, 아, 공부도 열심히 하고, 나에게도 휴식 같은 나라.
음,
이 나라는 그런 시스템이 있구나. 그것도 제가 가르쳐 주고 싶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Knowledge Design Class and Biking Tour Test Practice. 이게 뭐죠?
좀 노르웨이에 저는 가능성 있는 산업 중에 이래 미래지향의 산업을 디자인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시각적으로 굉장히 건축 디자이너나 그 북유럽 인테리어가 굉장히 독특한 색깔이 있어요.
음,
그래서 학생들이 저는 그 지식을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최대한도 노르딕 디자인 클래스 이런 이런 이류가 있다라고 이렇게 수업을 통해서도 하고 학생들이 모범서 인테리어도 만들어 보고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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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노르웨이에서 5살, 4살부터 자전거 타는 문화가 있고, 뭐, 또 우리나 거의 문화화되어 있죠.
이게 culture인가요? 네다섯 살부터 이런 어린애,
거의 이게 초등학생들은 자전거 타고 그냥 학교 갑니다.
음,
이제 중학생들도. 그러니까 우리가 오슬로 시내에서 자전거 한번 타보는 거죠, 또.
아, 아이들이 자전거를 못 타도, 그러니까 대부분 탈 수밖에 없는 환경이겠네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음,
환경이 그냥, 뭔가 소박하게 학교 집 이렇게 자전거 타고 집에 가고, 그 애들이 뭔지 모르게 처음부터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활동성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교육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physical activity가 그냥 기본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네, 타임에스프네스 흡입돼 있어요.
음, 음, 음.
이게 조금 부럽더라고요.
그래, 그러면 test practice, 이거는 어떤 거죠? Test practice?
이게 우리가 이제 연어나 이렇게 고등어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아, 연어 고등어만 딱 노르웨이 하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 특히 고등어하고 연어가 이렇게 좀 다른 음식 소스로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어요, 노르웨이 때.
맞아요. 음,
근데 노르웨이는 수출을 금지하기 때문에 모릅니다.
음, 음,
근데 이게 학생들이 빵에도 발라먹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유튜브에 학생들하고 같이 영어로 시시코너 이렇게 먹방을 제가 촬영해서 우리 학생들 얼굴이 <laughs> 해외에 인터내셔널한 이렇게 좀 보시, 네, 저는 이거 만들 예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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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그러니까 connection, 연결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네요. How to communicate with others. 다른 이들과 even on a media, 미디어를 통해서든, 그러니까 뭐 단순하게 먹방을 찍는 게 아니라 먹방을 통해서 자신의 표현을 하고 그리고 의사를 전달하는 방법을 익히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그리고 이게 좀 미지의 영역이니까, 우리 이게 노르웨이 안에 있는 이거를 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특히.
음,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거는 좀 블루 오션 파트입니다.
음,
저는 그걸 더 좋아, <laughs> 마음에 들어서 <laughs> 프로그램을 넣었어요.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또 park play에서 이제는 공원에서 또 physical 이제 activity도 있고 urban swimming. Urban swimming은 어떤 거죠?
또 우리가 아케 브리게라고 여름에 전부 나와가지고 수영복 입고 누워서 이제 수영하는데, 우리는 아름다운 여름 놓칠 수 없잖아요.
음,
그 노르웨이 여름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렇죠.
예.
음.
그리고 파크, 우리 프로그나 파크나 애들이랑 게임하면서 이렇게 좀 플레이하면서 하는 게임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 파크에서 우리가 이렇게 도시락 싸가지고 가서 할 예정입니다.
Urban swimming이면 그러면 아이들이 수영복도 반드시 챙겨야겠네요.